구제 골목에서 구제 쇼핑도 하고요. 참고로 저 옷은 사지 않았어요. 귀여운 소품샵에서 리락쿠마 칫솔도 샀고요. 부산하면 뭐다? 어묵이 빠질 수 없죠. 어육 함량이 높아 쫄깃하고 탱글했어요. 물떡은 꼭 드셔주세요. 제발! 여기 떡볶이도 있었지만 떡볶이 하면 이가네 떡볶이 아니겠어요? 떡볶이 튀김 세트 핫도그 주문 완료! 아니, 초밥 퀄리티 무엇? 초밥 사서 집에서 맛있게 먹어줬어요. 단돈 5,000원에 푸짐한 옛날 팥빙수. 얼음, 팥, 후르츠 칵테일, 우유가 들어갔는데 왜 맛있는 거죠? 중간에 팥이 한 번 더 들어가 팥이 부족하지는 않았어요. 김영상의 2호점에서 모찌 우동 털어주고 제가 좋아하는 젤리가 1,000원이라 또 털어줬어요. 마, 여기가 부산에 돈키호테다. 저는 일본 여행을 김영상회로 와요. 여기는 커피 맛집인 인앤빈. 위치는 보수동 책방 골목 쪽에 있어요. 드립커피 아이스 카페 모카 주문 완료. 저기 달해씨, 커피를 어디다가 부으시는 거죠? 오늘도 달해가 달해했다. 그래도 커피는 맛있었어요.